요렇게 이제 한 묶음씩 먹을 때 꺼내서 먹으면은 간단하게 만들어서 먹을 수 있습니다.
안녕하세요. 오늘은 호박잎을 오랫동안 저장하는 보관 방법을 한번 전해보려고 합니다. 호박잎에는 비타민C와 베타카로틴이 풍부하고 식이섬유와 각종 영양소가 풍부해서 면역력에도 좋을 뿐 아니라 피부 미용에도 좋다고 합니다.
요즘 호박잎 많이 나오죠. 여름에는 호박잎이 많이 나와서 호박잎은 쌈으로도 싸먹고 호박나물로도 무쳐 먹습니다. 근데 이제 호박이 요즘 많이 나올 때 이렇게 호박잎을 겨울에도 먹을 수 있게 오래 보관하는 방법을 오늘은
알려드릴게요.
호박잎은 베타카로틴이 호박보다 6배가 더 많다고 합니다. 이제 호박잎을 또 줄기 까슬한 껍질을 벗겨서 호박잎을 어떻게 보관하면은 겨울 내에 먹을 수 있을지
보관하는 방법을 보여드릴게요.
이렇게 한번 해보세요. 두고두고 오래 먹을 수 있답니다. 껍질을 이렇게 자꾸 벗기면은 껍질이 잘 벗겨집니다. 이렇게 까슬까슬한 껍질을 벗겨줍니다. 호박잎을 우리가 쌈으로 주로 많이 싸서 먹죠. 호박잎을 쪄서 된장이나 강된장을 만들어서 쌈 싸 먹으면 맛있죠. 저는 나물로도 무쳐 먹고 호박으로 전을 구워 먹기도 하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장만을 해서 냉동실에 넣어 놓고 오랫동안 두고 꺼내 먹을 수 있어서 이렇게 보관을 합니다. 줄기를 이제 다 벗겼습니다. 이렇게 줄기를 이렇게 까슬까슬한 줄기를 다 벗기고 이렇게 껍질이 이렇게 나오죠. 이 벗긴 호박잎을 이제 살살 문질면서 씻어줄 거예요. 씻은 다음에 쪄서 냉동실에 넣어둘 겁니다. 그럼 호박잎을 씻어 볼게요. 이렇게 까슬까슬한 면을 살살 문지르가며 씻어줍니다.
세 번 정도 깨끗이 씻어냈습니다. 끓는 물에 소금을 한 줌 넣고 이제 호박잎을 쪄줄 거예요. 씻어놓은 호박잎을 이렇게 그냥 안 펴도 돼요. 그냥 펴지 않고 이렇게 얹어서 이렇게 한 3분에서 4분 정도만 살짝만 쪄줍니다. 자, 이제 4분이 되었습니다. 호박잎을 꺼낼게요. 양이 많아서 이렇게 여러 번 쪄야 돼요. 이렇게 덮어놓고 쪄낸 호박잎을 이제 하나씩 준비를 해서 이제 냉장고에 넣겠습니다.
이제 호박잎을 한 장씩 펴면서 한 10장 정도 쌓아서 보관하기 좋게 접어서 놓을 거예요. 많아서 한 번 더 쪄야 하네요. 양이 좀 많죠? 좀 많은 듯 해도 냉동실에 넣어놓고 한 뭉태기씩 꺼내서 먹으면은 금방 다 먹습니다. <laughs>
요렇게 이제 한 묶음씩 먹을 때 꺼내서 먹으면은 간단하게 만들어서 먹을 수 있습니다. 이렇게 이제 나눠서 이렇게 봉지에 담았습니다. 이거를 한꺼번에 이제 지퍼백에 넣어 가지고 냉동실에 보관하면 됩니다. 이렇게 보관해서 냉동실에 넣어 놓고 필요할 때 이제 한 봉지씩 꺼내서 먹으면은 겨울철에도 맛있는 호박잎을 먹을 수가 있습니다. 이렇게 오늘은 호박잎 오래 보관해서 먹을 수 있는 방법을 오늘은 찍어 보았습니다. 이렇게 요즘 많이 나오는 호박잎을 준비해서 냉동실에 넣어 놓고 겨울에도 건강한 호박잎을 많이 드시기 바랍니다.
먹거리 이렇게 호박잎을 냉동실에 얼렸습니다. 좋아요, 구독은 사랑입니다. 감사합니다.